눈이 안 보이는데 예수님이 어디 계신 줄 알고 찾아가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그가 했던 것은 적극적으로 예수님 부른 거예요. 나사렛 예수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사렛 예수여 나를 구원하소서. 다른 사람이 막고 조용히 하지마 그런 소리를 들어도 부르짖은 것이 이 바디매오였어요. 바디매오가 그렇게 주님을 간절히 부르고 찾을 때에 주님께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의 눈을 뜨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 주님은 역사하고 싶으셔도 우리가 믿지 못하고 사모하지 않으면 주님이 역사하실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스페인의 한 도시에 건물이 세워집니다. 47층짜리 유럽의 최고급 아파트가 지어지는데 완공을 하고 보니까 21층 위에는 아파트에 엘리베이터가 없더래요. <laughs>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처음 이렇게 다시금 되짚어 보니까 처음에는 20층 건물로 설계가 되었지만 도중에 계획이 변경돼서 47층짜리로 짓게 되었는데 설계사가 21층부터는 엘리베이터를 빠뜨리고 설계를 했다라고 합니다. 아무도 공사가 마무리되는 동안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주님과 관계, 주님과 깊어지기를 원하시는 그런 결단과 결심 여러분 하셨다면 다시금 되짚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잊고 1년을 그냥 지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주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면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주님은 그 얼굴을 우리에게 늘 비춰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도 주님을 그 얼굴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 때에 그 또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열매 맺게 하시고 복음의 역사를 주변으로 흘려보내게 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하지만 정말 믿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또한 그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정말 우리의 삶에 주님을 닮지 못하고 주님께 나아가지 못한 것이 있다면 주여 용서하시고 다시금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아직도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 정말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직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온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 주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